어? 뭐죠?
어? 방금 식당 문을 열었는데 왜 여기가 나오죠?
헐, 여기 거기에요.
헐, 대박!
아, 우리 오십만이라 여기 온 거네요.
오, 얼른 윱신님 만나러 가봐요.
어, 왔구만.
윱신님
윱신님 안녕하세요.
반가워. 팔 개월 만이군. 이번에는 우리가 좀 빨리 만났는데.
네, 그러네요.
윱신님이 주문을 외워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
하하, 주문이 효과가 있었나 보군. 암튼 오십만 달성 진심으로 축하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어딜 가?
네?
이번에도 로뚜님들이 질문을 많이 보내주셨어.
아, 그럼 당연히 답변하고 가야죠.
아, 무조건이죠.
자, 그럼 빠르게 질문을 하도록 할게. 준비됐지?
네.
원룸소년단 투 시리즈가 최근에 끝났더군.
네, 맞아요.
그래서 원룸소년단에 관련해서 질문이 많이 올라왔어. 원룸소년단 노래 누가 부르는지 궁금해요.
남뚜 여뚜가 함께 불렀습니다.
원룸소년단 노래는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제가 만든 음에 남해찬 작곡가님께서 악기를 입혀주셨어요.
원룸소년단 목소리 누가 내는지 궁금해요.
네, 저는 원소 멤버 중에 박천득.
안녕하세요, 원룸소년단 메인보컬 박천득입니다.
그리고 왕덕진.
안녕하세요, 왕덕진입니다.
저는 탁근배.
오늘도 연습하느라 다들 너무 고생하셨어요.
그리고 방광식.
여러분, 저 기저귀 광고 찍었어요. 하하하하.
원룸소년단 방광식 캐릭터는 왜 화장실에 자주 가는 거예요?
아, 방광이 시크한 캐릭터라서요. 방광식.
자, 이제 원룸소년단 질문은 넘어갈게. 뚜식이 대본은 누가 쓰는지 궁금해요.
여뚜님이랑 제가 씁니다.
지금 둘이 가위바위보 하면 누가 이기나요?
여뚜님, 남자는 주먹이니까 저는 주먹을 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하하. 그렇게 이겨먹어서 축하드립니다.
뚜뚜 뚜식이 이 노래 누가 만들었어요?
네, 제가 만들었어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중독성이 있는 뚜식이송을 만들고 싶어서 만들어봤습니다.
오, 그렇군. 그럼 둘이 한번 같이 불러줘야지.
어, 저희 둘 말고 우리 로뚜님들과 셋이 불러볼게요. 로뚜님들 준비되셨죠?
뚜, 뚜, 뚜식이, 뚜, 뚜, 뚜식이, 뚜, 뚜, 뚜식이, 뚜뚜뚜뚜뚜뚜 뚜식이.
오, 진짜 같이 부르신 분들 있을라나? 만약 같이 불렀다면 댓글로 진짜 같이 뚜식이송 부른 내 인생 레전드라고 적어주세요. 다음 질문, 성우분들은 몇 분이신지?
성우는 총 세 명입니다. 저랑 남뚜님 그리고 가을님. 가을님은 가을이 캐릭터만 더빙하고 있는 실제 어린아이고요. 콜라보나 중이래퍼 시리즈를 제외하고는 저랑 남뚜님이 나머지 캐릭터를 다 연기했고 앞으로도 그럴 예정입니다.
순대국밥 시리즈 또 낼 생각 있나요?
순대국밥 시리즈는 예전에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말씀드렸는데 현재 웹툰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순대국밥 중이래퍼처럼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 계획 있나요?
네, 뚜식이 스튜디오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지금도 하고 싶은 시리즈가 너무 많아요. 원룸소년단 시리즈가 끝났는데 지금은 새로운 시리즈 무지개 다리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무지개 다리 시리즈라 난 처음 듣는데.
네, 원룸소년단 투가 끝나고 시작하는 새로운 시리즈인데요. 동물들이 하늘나라에 가면 건너가는 무지개 다리를 배경으로 만든 이야기입니다.
그렇군, 좋아 좋아. 봉구 하늘이 멍멍 야옹 소리는 누가 내나요?
여뚜님이요. 목소리 더빙은 봉구는 여뚜님,
아따, 봉구 많이 사랑해주셔.
하늘이는 제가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하늘이에요.
참교육 편할 때 여뚜님 목 괜찮은가요?
튼튼합니다.
걷는 효과음은 입으로 하신 건가요?
네.
어떤 프로그램으로 편집하나요?
저는 포토샵 프리미어를 사용하고요. 저희 애니메이터 분들은 애니메이트 애프터 이펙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거실 소파에 있는 가족 사진 어디서 찍으셨죠?
두식역 일 번 출구에 있는 두식사진관에서 찍었습니다.
참고로 뚜식이 가족사진편 영상에 나와요.
용로는 누가 더빙해요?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정네들 리더 용로입니다. 반가워요. 뚜식님 어떻게 이 채널을 만드셨나요?
구글 회원가입해서 만들었어요.
사랑해요.
저희도 사랑합니다.
저희도 사랑합니다.
윱신의 능력은 뭔가요?
윱신님 능력 뭐 있으세요?
<laughs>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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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 대박!
또 있으세요?
오야!
전봉대랑 탁근배 중에 누가 더 부자예요?
봉대가 훨씬 더 부자입니다.
아, 봉대 별장 가고 싶다.
동영상을 자주 올려주실 수 있나요?
현재 뚜식이 채널은 매주 월수금 롱폼 영상이 업로드되고요. 쇼츠는 금요일날 업로드되고 있는데 칠월 중순부터 팔월 중순 약 한 달간은 쇼츠를 매주 화요일에 한 번 더 업로드할 생각입니다.
쇼츠도 로뚜님들 덕분에 인기탭에 자주 가는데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녹음하면서 현타 몇 번 왔어요?
수십 번은 왔습니다. 띠리띠띠.
저는 수백 번 왔습니다. 띠리띠띠윙.
이것도 좀 봐주세요 해주세요.
이것도 좀 봐주세요.
이것도 좀 봐주세요.
뚜식이 책도 나오나요?
얼마 전 따끈따끈한 신상 뚜식이 쓰리가 출간되었는데요. 실제로 서점에 갔다가 뚜식이 책을 구입하는 로뚜님들을 보기도 하고 뚜식이 책 들고 다니는 로뚜님들도 마주쳤었거든요. 너무 두근두근 감동입니다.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뚜식이 책이 앞으로 사 탄, 오 탄 쭉쭉 나올 예정입니다. 이외 다른 책들도 준비 중이니 기대해주세요.
할아버지, 아빠 중 우는 소리 낼 때 누가 더 힘든가요?
어, 잠시만요. 아! 으! 할아버지가 더 힘드네요.
유튜브 하면서 가장 행복할 때는 언젠가요?
업로드를 하고 댓글을 보면 가장 행복합니다. 우리 로뚜님들께서 댓글을 너무 예쁘게 남겨주시더라고요. 저는 특히나 온 가족이 같이 시청할 수 있다. 엄마 아빠도 뚜식이는 믿고 보라고 하신다. 엄마 아빠도 너무 좋아하신다. 이런 댓글이 좋아요.
저도요. 저는 기억에 남는 댓글이 엄마 아빠랑 대화를 많이 안 했는데 뚜식이를 같이 보면서 대화가 많아졌다고, 그래서 고맙다라고 남겨주신 로뚜님이 생각나요.
삼억 조회수 돌파와 오십만 구독자라는 쾌거를 달성했는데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항상 응원해주시는 우리 로뚜님들이 있었기에 힘을 내서 오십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뚜님들께 너무 감사드려요.
맞아요. 로뚜님들의 사랑이 없었다면 이미 지쳤을 거예요.
여뚜님, 하나 둘 셋, 로뚜하뚜!
로뚜 하뚜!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오나요?
이건 아이디어 편 영상 봐주시면 답이 나와요.
진짜로 소고기를 좋아하나요?
소고기를 좋아하는데 몇 점 집어먹으면 조금 느끼해서 저는 돼지고기를 더 좋아해요.
저는 소고기를 좋아해요. 봉대네 별장으로 나인뿔 한우 먹으러 가실 분 손!
천득이는 왜 탈모인가요?
어렸을 적 사고를 당했어요. 이건 탈모편 영상을 봐주시면 답이 나와요.
자, 질문이 약 천오백에서 천육백 개 정도 했는데 질문은 여기까지 할게.
와, 많은 질문을 주셨네요.
자, 이제 다음 문은 백만 문이라네. 어떤가?
어, 윱신님 얼굴을 까먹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게요. 오늘 윱신님 얼굴 많이 봐둬야겠다.
하하, 내가 그럼 주문을 한번 외워주지.
오, 정말이요?
그럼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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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윱신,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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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윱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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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눌러줘, 눌러줘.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그럼 물론이지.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끝내. 먼저 여뚜.
앞으로도 뚜식이 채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하나하나 다 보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뚜식이 채널이 오십만 구독자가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초심 잃지 않고 재밌는 이야기 많이 만들게요. 정말 정말 감사하고 너무 사랑합니다.
자, 모두 수고했네. 그럼 우린 백만 때 다시 보자고. 안녕.
아, 맞아. 제가 보니까 윱신님은 누가 더빙하냐고 질문 많던데요.
여러분, 윱신님은 제가 더빙하고 있어요.
자, 질문을 하겠네. 준비됐나, 남뚜 여뚜?
오, 신기하다. 하나 더 해주세요.
그럼 우린 백만 때 다시 보자고. 안녕.
컷.
이제까지 말이래요.